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사람의 상상이 어려서부터 악하다고 창세기 8장 21절에 말씀하셨어. 그리고 의인은 없나니 없도다, 한 사람도 없도다. 응? 로마서 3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 의인이 없는 거야. 하나님 보실 땐 다 죄인이야. 예수님이 누구 죄 때문에 죽으셨어요? 예수님이.
우리 죄 때문에.
아, 그래. 예수님 죽으시고 또 어디 가셨어?
땅에 묻히셨어요.
3일 만에 부활했어요.
아, 그래. 3일 만에 땅에 묻히고 3일 만에 부활하셨어. 그래서 예수님을 안 믿고 죽은 사람들은 어디 가는 거야?
지옥.
지옥.
아, 지옥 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어디 가?
하늘나라.
아, 잘 맞았어. 하늘나라 가는 거야. 그럼 예수님을 믿어야 돼, 안 믿어야 돼?
믿어야 돼.
아, 믿어야 돼. 믿으면은 구원을 받는 거야. 아담이 죄를 지어서 영이 죽었잖아. 예수님을 믿으면 다시 영이 회복돼. 어? 거듭나서 구원을 받는 거야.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거거든. 그러면은 기도를 해야 되는 거야. 그지? 마음의 문을 열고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어요?
네.
그러면은 성경 말씀이 하나님이셔. 요한복음 1장 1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이 하나님이셔. 그래서 성경에 말씀에 손을 얹고 기도하면 하나님께 하는 거야. 할 수 있어? 요한이 요셉이 한대. 요한이도 하고. 그럼 기도하는 거야. 야, 자, 무릎 꿇고, 할아버지도 무릎 꿇고 하는 거야. 자, 기도합니다. 따라서 하세요. 진심으로 해야 돼요? 가짜로 해야 돼요?
진심.
진심, 그 진심으로 하는 거야. 마음의 문을 열고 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시작. 위대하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위대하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예수님께서 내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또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저는 그 사실을 믿습니다.
그 사실을 믿습니다.
저의 모든 죄를 이 시간 깨끗하게 용서해 주십시오.
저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용서해 주십시오.
이제 제 마음의 문을 열었습니다.
이제 제 문을
제 마음의 문을 열었습니다.
제 마음의 문을 열었습니다.
저의 마음속으로 들어오셔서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제 마음속으로 들어오셔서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이고, 훌륭해. 아주 훌륭하게. 이 믿음으로 이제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았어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됐어요. 아주 훌륭한 일을 했어요. 가장 소중한 걸 한 거야. 어린아이가 죄를 알 때는 예수님을 영접해야 돼요. 오늘 그 일을 한 거야. 아주 우리 요한이하고 요셉이가 훌륭한 일을 했어요. 이제 영접 기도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